이거 봐. 멋지지? 하, 하. 암. 암. 케이크 하나 더? 손님 케이크 하나 더요? 네, 갑니다. 케이크 하나 더 갑니다. 어디다 놔드릴까요, 케이크? 어쪽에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야. 케이크 하나 더요? 네, 갑니다, 손님. 케이크 하나 더 갑니다. 아유, 맛있게 드시네요. 케이크 갑니다. 커다란 케이크 갑니다. 어느 쪽에 놔드릴까요? 어느 쪽에 이쪽에요? 이 위에 놔드릴까요? 하나, 둘, 셋. 예차! 네, 케이크 갑니다. 아, 이제 물 들어갈 사람. 네, 물 들어갑시다. 이든이가 들 거예요. 네. 이건 놓고 가요. 놓고 가요. 갑시다. 우와. 엄마도 있고. 엄마도 있고. 의자에 똑바로 앉아야지. 아기도 좋아하는 초코. 엄마가 물려줄 20년 맛집 레시피. 수저를 안 놔. 네. 얼른 파세요. 파, 파, 파. 오. 오.
물,
응, 물. 자, 케이크 만들겠습니다. 담아주세요. 케이크 만들게 이쪽으로 다 담아주세요.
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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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물, 물. 물 담으러 갈 거야? 알았어. 여기 버리고. 어디 담을까요? 여기다 손 하세요. 여기다 손 하세요.
뭐야? 여기다 손 첨벙첨벙해. 이쪽에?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소리 나는데?
응? 응? 헬리콥터 온대. 어디?
헬리콥터 어딨어?
어디? 쭉 가보자.
여기서 온다는데? 여기서 온대.
온다. 응, 이리. 네. 우와.
<laughs>
들어가지 마. 들어가면 안 돼. 또? 물 없는데? 또 가져와서 할까?
이제 파야 돼, 이모는. 이모는 아이스크림 만들 거야. 이야!
이모도 아이스크림 만들어. 아이스크림 만드세요.
이모도 만들고 싶은데. 이든이가 할 거야? 그럼 이모 파인애플 만들어야지.
아이스크림 만들어 보세요.
야! 아!
오이. 이든이가 할 거야?
물하러 가자. 둘, 셋.
앉아서 이번 나이 물풀 안 갈 거야. 자.
먹는 거 아니야, 그거? 지지야? 뭐 안 해? 뭐 안 할 거야, 일로 와.
두 개만 줘.
이모 건 어딨어?
이모 줘. 이모도 하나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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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아니, 주나 보자. 이모도 하나 줘. 이든 아니야, 이모도 줘.
야!
이모 주래니까?
이모는 안 주고.
이모 줘. 천천히 먹어. 이모는 왜 안 줘?
이든아 이모 봐봐.
이모 왜 안 줘?
어떻게 된 거야?
이모 하나 줘.
주는 거야?
이모 줘. 이모 주는 거야?
줄겨?
이모 하나 줘. 할머니가 줘? <laughs>
아우, <laughs> 사랑해요 해줘야지. 귀여운 짓, 이쁜 짓. 야, 고양이. 아, 네, 알겠습니다. 많이씩 먹네. 이거 다 갖고 싶어? 안 돼, 안 돼. 이것만. 많이 먹네. 많이 먹어. 조금만 먹어. 개인기 더 보여주고 먹어야지. 빨아먹는겨?
안 나.
야, 이거 이모 거야.
손을 안 놔. 이모 다시 또 보여줘야지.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주세요.
유나, 손은, 양은, 그만.
알았어.
해야지, 이모한테.
자꾸 달라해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똥 있어? 이제 똥 있네. 세상에.
저거 할머니가 좀 매워. 매워, 매워. 매워요. 이제
이거?
안 찍어도 되지 않을까?
안 먹어. 아기 물고기다, 그치? 아, 조그만 물고기 좋아. 얘는 파란색 물고기. 노란색 물고기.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물고기도 있네. 파란색 머리가 주황색이네. 파란색 물고기인데. 노란색 물고기도 지나간다. 노란색 물고기들. 오, 주황색 물고기들이 오고 있어요. 몇 마리가 오고 있나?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노란색 물고기, 노란색 물고기, 노란색 물고기. 노란색 물고기.
바다.
쭉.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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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돼.
아미.
응.
아기.
아버지도 집에.
옳지. 아유, 잘 먹는다.
아우, 잘 먹어. 아우, 잘 먹어. 된장찌개.
학교는?
줄까요? 바꿔 먹을 사람.
손 한번 닦고.
이들 잘한다. 치카치카.
입을 안 벌리는데? <laughs> 입을 안 벌려. <laughs> 입을 벌려야 축하를 하지. 아, 꼭 크게 벌려 하마처럼. 아유, 다 해가, 다 해가.
오, 그림이 엄청 많네.
응. 더 해야 돼. 오늘 하루를 축하 안 해. 있자. 응? 아. 다 해가, 다 해가.
이든아, 우리 이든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아유 예뻐. 아우 예뻐. 이든이 귀도 예쁘고 눈도 예쁘고 코도 예쁘고 입도 예쁘고 이모도 예뻐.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아빠도 할머니도 아빠를 부지부지부지부지도
아버지, 어미, 아빠, 어미, 아버지, 네, 엄마,
임마마마마마도 할머니머니머니도.
어미, 미미.
응? 이든이 불 소리 나던데 불? 불 끄라고. 네, 불 끄라고.
뭐야 저게? 뭔데 이든아?
이든아, 헬리콥터 볼 때 어떻게 해야 돼?
헬리콥터야?
헬리콥터 볼 때 어떻게 불 꺼야 돼?
어쪽에 있어?
불 꺼야 돼?
헬리콥터지?
불 꺼야지.
이제는 안녕 해줘.
이든이 피아노 치는 거 잘 나왔지? 어디 있어? 응? 안 떨어졌는데? 맞지? 그렇죠? 손 좀 닦으면서 하자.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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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 야. 하지 마, 야. 하지 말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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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진다. 던진다. 할머니. 할머니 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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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가. 하면 콧구멍이 나잖아. 이모 찍었어. 이모 찍는데 이따 보면. 사랑해요. 노래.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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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이든이 내일 뭐 할 거예요? 어? <laughs> 이든이 내일 뭐 할 거예요? 어?